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외관 한번 볼게요. 단차는 굉장히 좋아요. 와서 직접 한번 만져보셔도 괜찮은데 단차는 뭐 거의 벌어짐이나 이런 것들도 없고, 그 다음에 휠 상태는 이쪽에 살짝의 기스는 있어요. 이 아래쪽에. 타이어는 이 정도면은 한 40%? 네, 40% 정도 남아있으니까 좀 더 주행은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얘도 보면은 약간 까임이 있거든요.
네.
그죠? 이 가해 쪽에.
네.
이게 보통은 두 쪽 양쪽이 다 이렇게 까져 있으면은 저희가 당연히 풀러서 교환을 했거나 수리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딱 진짜 똑같은 부위거든요. 이쪽 여기, 그리고 얘도 여기만 그래요.
맞아요. 예. 예, 거기만, 예.
다른 데는 다 괜찮아요. 펜더는 차를 잘라서 붙여야 돼요. 얘는 앞쪽은 볼트를 풀러서 교환할 수 있지만 얘는 다 잘라서 붙여야 돼요. 그래서 이거 자르면 첫 번째로는 여기서 티가 나요. 얘를 만약에 수리를 하게 되면 용접을 이제 여기다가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뭐 이런 부분들 다 용접을 하거나 도색을 다 입혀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끝면이 꺼끌꺼끌해요. 만져보면 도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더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기를 뜯어보면 수리한 차들은 제가 차 잘라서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커팅 자국이나 뭐 도색한 흔적들 그런 게 다 남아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전혀 커팅한 흔적도 없고 도색한 흔적이 없죠. 이제 리어 패널은 보는 이유가 부식이 일단 굉장히 많은 경우들이 있고, 얘가 이제 범퍼 안쪽이다 보니까 얘는 차대예요.
예. 음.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잘라서 붙여야 되기 때문에 도색 흔적, 용접한 흔적, 뭐 그런 흔적들이 다 남아요. 지금 보시면 그런 흔적은 전혀 없이 깨끗합니다.
네, 그쵸.
그리고 하부 쪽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만약에 물기가 있다면 손에 묻어나겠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하부 쪽은 깨끗하고 지하실 꿉꿉한 냄새라든가 이런 것들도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하부 쪽은 일단은 깨끗하네요. 첫 번째 볼트들 다 볼트만 보면 알아요. 풀리면 아까 풀린 거 보셨으니까 잘 아실 거예요.
예.
깨끗하죠? 펜더는 앞쪽 펜더는 단순이에요. 교환을 하게 되면. 왜냐면 볼트만 풀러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안쪽 볼트 보면 깨끗하죠. 네, 풀린 흔적 전혀 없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배출가스 스티커 이거 없으면 그냥 무조건 교환이에요.
예. 여기.
네, 무조건 교환이고, 그다음에 실링 순정 마감재 들어가 있고, 면도 이렇게 만져보면 전혀 꺼끌꺼끌하지 않죠. 도장 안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깨끗한 겁니다. 얘는 뭐 벨트 소리나 이런 것들도 전혀 없고, 괜찮네요. 차량 떨리는 일도 거의 없고 이 정도 연식에 그냥 이 정도 키로수의 컨디션인 것 같아요. 막 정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자, 오늘 이틀째입니다. 어제 저희 밤늦게 차량을 보다 보니까 시운전이라던가 리프트에서 이제 차량을 띄워서 하부를 확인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계약하기 전에 그 의뢰인분이 또 같이 방문하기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여기 강서 지역의 차량을 다시 보러 왔고요. 저희가 직접 지금 시운전 해볼 거고 리프트 띄워보고 이런 차량 영상들을 다 찍어서 저희 그 의뢰인분께 바로 보내드리고 차량 상태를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일단 저희가 공업사에서 전반적인 차량 상태는 확인을 했는데 여기가 좀 열악한 환경이었어요. 그래서 정확한 건 저희가 수원을 한 번 더 넘어가서 확인을 할 거고, 지금 이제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시운전 할 때 저희가 뭐 고속으로도 밟아볼 거고 브레이크 성능이라던가 아니면 차체 떨림이 있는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할 건데, 지금 뭐 시내 주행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그리고 뭐 브레이크 성능은 정말 좋아요. <laughs> 제가 이 김 대표가 자꾸 그냥 살살만 밟아도 전혀 밀리는 거 없기 때문에 일단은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저속 주행했을 때와는 다르게 또 고속 주행했을 때 차량 떨림이 생긴다던가 아니면 미션 충격이 온다던가 이런 경우들도 있는데, 좀 그런 것들을 다 전반적으로 저희가 조금 고속으로도 밟아보고 다 테스트를 해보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주차해서 타이어 교체하러 왔습니다. 요 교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오일 교체하고 이제 저희가 직접 또 늦게라도 세폭 출고를 갈 예정입니다. 조금 이따 엔진오일 교체하는 걸로 뵙겠습니다.
저희 구해줘카즈를 만나서 오늘 중고차 이제 출고까지 하게 됐잖아요. 좀 어떠셨나요, 이 과정들이?
원래 중고차 선입견 있고 막 그래가지고 뭐 많이 둘러보려고 그랬는데 처음부터 막 이렇게 첫날 봤을 때 그냥 했고 그 다음날 여기 올 때까지도 계속 사진으로 보내주니까 아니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네네. 네. 네네.
진짜 마음에 들어서 믿고 했습니다.
<laughs> 네네.
제가 아는 부분도 봐주는데 모르는 부분도 봐주셔가지고 그래서 좀 더 신뢰가 갔어요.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진짜.
오늘 좀 뭐 귀찮지는 않으셨어요? 저희가 뭐 오전부터 진짜 좀 연락 많이 드렸던 것 같은데.
아, 제가 더 고맙죠. 제 차처럼 이렇게 해주는 건데 제가 그래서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사진 보내주신 거 보고 믿고 일 처리 잘 해주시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아유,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만약에 또 중고 차량을 구매할 일이 생기거나 혹시 주변에서 중고차를 구매한다는 얘기가 있을 때 저희 구해줘카즈
이렇게 좀 권할 만한 업체인지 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권했어요.
<laughs> 네네.
오늘도 회사 동료랑 밥 먹으면서, 저 원래 예전에 중고차를 샀었는데 예전이랑 많이 달라졌는데, 이런 거면은 처음 타는 사람도 중고차를 이렇게 좋은 딜러분 만나면은 허위나 뭐 이런 거 안 당하고 사기 안 당하고 좀 믿고 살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오늘 동료한테도 좀 권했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다음에 차 바꿀 때도 연락드릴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에. 네.
오늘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고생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구해줘카즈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